주로 비주얼과 젊음을 담당하고 계십니다. 회의할 때. 박수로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서울복지시민연대 간사 김경훈입니다. 예, 아까 전에 어, 사회자분이 이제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 다섯 개 단체가 작년 구월 오일부터 첫 모임을 시작해가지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어, 여러 차례의 어, 회의와 그냥 논의를 거쳐서 드디어 오늘 복지포럼이라는 자리를 마련하게 됐는데요. 어, 여기는 이제 일촌 공동체가 십 주년을 맞이해서 어, 이런 복지 포럼에 대해서 좀 같이 참여를 해줬으면 좋겠다. 그런데 그 복지 포럼의 주제를 일촌에서 정하고 저희들을 그냥 같이 연대 차원에서 참여해달라라는 것이 아니라 아예 초기부터 어떤 주제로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를부터 그 베이스 제로부터 그냥 같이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, 어, 좀 신선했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. 그런데 이제 그 논의를 하면서 이제 선생님께서 또 여러 가지 선생님들이 같은 이제 고민을 하게 됐었는데, 그게 뭐냐면은, 어, 서울시 이제 박원순 시장이 당선되고, 그 다음에 올해 작년에, 어, 문재인 정부가 이제 등장하면서 서울시뿐만 아니라 정부가 여러 가지 지역 아니면 시민단체의 그런 의제들을 많이 정책적으로 풀어내다 보니까 지역사회에 또한 지역 단체들의 그런 어, 활동들이 좀 위축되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문재인 정부 시대에 우리가 어떤 역할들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자 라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체들의 성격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주제로 이렇게 의견을 모으기가 힘들었지만, 어, 여러 이제 선생님들께서 또 이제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, 그래서 우리가 복지하면은 그냥 어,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, 그 중에서 뭐 여러 가지 특히, 어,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지방분권, 그 다음에 보편적 오해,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의 정체성, 그런 부분이 우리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이고 생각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, 한번 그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그러나 다시 한번 짚어볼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한번 돌을 던져보자라는, 어, 생각으로 이렇게 주제 세 가지를 정하게 됐고요.
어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끝으로 아직까지 십 주년을 맞이한 이제 일정 공동체뿐만 아니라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선생님들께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오게 되는데 여러 가지 시간과 일정이 계속 계속 delay 된다거나 아니면 변경된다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꾸준히 참고 기다려주시고 이 자리에 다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